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또 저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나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춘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가라사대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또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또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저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그 어떻게 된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니라. 또 가라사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꼬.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나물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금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금요 모임이 오늘 저녁 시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한 집회가 열리는 날이죠. 박종호 성가사 초청 찬양 간증 집회가 저녁 7시 반부터 본당에서 열립니다. 정말 찬양의 은사를 받으신 분이에요. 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귀한 체험을 가지신 분입니다. 간암으로 거의 죽어가다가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극적으로 간이식 수술을 통해서 살려주셨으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그가 복음을 전하고 간증하며 찬양하며 이렇게 우리 교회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저녁 7시 반 여러분 자녀들과 함께 나오시고 이웃들 초청하셔서 함께 은혜 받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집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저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나 두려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함이 아니냐. 사람이 등불을 가져다가 말, 쌀, 보리를 대는 말 있잖아요. 말 아래 두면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다 빛이 가리니까. 평상 아래, 침대 아래 둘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등경 위에, lampstand 위에다가 둬야 그 빛이 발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22절 말씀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춘 것이 없느니라. 이 말씀의 뜻이 뭡니까? 숨긴 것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고 감춘 것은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 그런 말씀 아닙니까? 모든 것은 백일하에 드러나게 된다. 이 말씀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만물을 감찰하신 하나님, 우리를 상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되니 그 심판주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섬기라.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사람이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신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사람이 자기 깊이 감춰둔 죄까지 다 드러나게 되니 우리를 상관하신 하나님, 만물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어미하심을 늘 기억하고 살아가라. 감춘 것 드러나게 되고 숨긴 것 나타나게 될 것이니 하나님의 심판의 빛 가운데서 두려움으로 살라. 첫 번째 의미. 두 번째 의미는 좀 더 적극적, 긍정적인 의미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빛으로 삼으시면, 이 죄악으로 어두워진 세상을 밝히는 등불로 삼으시면 우리를 반드시 드러내신다, 높여주신다, 사용하신다. 아니, 등불을 가져다가 말 아래나 평상 아래 둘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등경 위에 둬서 lampstand 위에 세워서 모든 사람에게 그 빛을 비추게 하지 않겠는가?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반사시켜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를 높이셔서 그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비추이는 그런 등불로 우리를 사용하실 것이다.
경계와 약속을 함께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 말씀 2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가라사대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또 더 받으리니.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우리가 듣는 것 삼가야 됩니다. 잘 들어야 하죠. 무엇을 듣는가? 어떻게 듣는가? 누가복음은 어떻게라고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What 하고 how가 나오죠. 우리가 무엇을 듣는가? 또 어떻게 듣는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들으면 우리는 살아나게 돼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셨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우리의 삶이 부흥하게 됩니다. 근데 어떻게 듣는 것이 잘 듣는 것인가? 두 말씀을 제가 찾아볼 텐데, 여러분 거기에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들어야 할지를 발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잠언 13장 13절 한번 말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드려야 할 것인가? 첫째로 잠언 13장 13절 말씀에서 두려움으로 들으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잠언 13장 13절 말씀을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13장 13절은 구약성경 923면이죠. 923면 잠언 13장 13절 말씀 찾으셨습니까? 외우기도 쉬워요. 주소를 외우기가 쉽습니다. 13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얻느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을 이룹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인생은 잘 될래야 잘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을 이룹니다. 반면에 계명을 어떻게 하는 자는 상을 얻는다고요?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려워 떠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경청하는 자, 그 엄위하신 하나님, 두려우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을 듣는 자는 하나님께서 상급과 축복을 주시죠. 성경의 약속입니다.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얻느니라 하셨으니, 정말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동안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살려 하면 늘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말씀을 두려워하고 그 말씀을 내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을 어떻게 들어야 하는가? 경외함으로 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신뢰함으로 들어야 합니다. 시편 32편 10절 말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32편 10절 말씀. 시편 32편 10절 말씀은 구약성경 823면입니다. 구약성경 823면 시편 32편 10절 말씀 역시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찾으셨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어요. 슬픔은 고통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얼마든지 내 인생을 성공적으로 영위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자가 바로 성경이 말하는 악인인데, 그 불신앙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떠나 제 마음대로 살아가는 악인은 왜 그렇게 슬픔이 많은지, 이 세상에 고통이 많은지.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반대로 여호와를 어떻게 하는 자에게는 이라고 했습니까? 신뢰하는 자에게는 무엇이 두른다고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께 믿음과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인자하심으로 그를 둘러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셔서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인자하심으로 둘러주시니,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들어야 할 것인가? 첫째로 경외함으로, 둘째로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계의 말씀을 주실 때 정신이 번쩍 들어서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그 말씀 앞에 우리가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날마다 회개하며 살아가는 것. 또 어떻게 들어야 할 것인가? 하나님 주신 약속을 경홀히 여기지 않고 소홀히 여기지 않고 등한히 여기지 않고 그 말씀을 귀중히 여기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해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으니 꼭 이루어 주실 거야. 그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그 말씀을 듣는 것이 말씀을 잘 듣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어떻게 듣는지 잘 삼가라. 무엇을 듣는지 잘 삼가라 하셨을 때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들을 것인가? 성경이 우리에게 이 아침에 가르쳐주는 두 가지 말씀을 듣는 자세. 첫째로 뭐라고요? 경외함으로. 둘째로 신뢰함으로 들어야 합니다. 요즘은 불신앙이 너무 팽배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도 의심하면서 듣습니다. 더군다나 소위 신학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성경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도록 권해요. 그래서 소위 의심의 해석학, Hermeneutics of Suspicion 이라는 것이 학계에서 각광을 받습니다. 어떻게 하면 성경을 비평적으로 의심하면서 그렇게 삐딱하게 봐야 없던 것이 나타나는 것처럼 그렇게 권장을 해요. 그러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Hermeneutics of Trust, 신뢰의 해석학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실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약속을 내가 의지하고 그 말씀을 신뢰하고 살아갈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시고 인자하심이 그를 두르게 하실 것입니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경외함과 신뢰함으로 듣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오늘 본 말씀 누가복음 마가복음 4장으로 돌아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는 단계적으로 성장한다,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26절에 보시면 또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하나님 나라의 비유가 다시 씨 뿌리는 비유로 나오는데 27절에 보시면 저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그 어떻게 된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씨 뿌리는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들인데, 우리가 씨를 뿌리고 우리는 뭐 잊어버리고 자기도 하고 깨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에 분주해서 활동을 하는데, 뿌려진 씨는 계속 자라나는 거예요. 내가 별로 돌보지도 못하고 간수하지도 못했지만 씨 안에 있는 생명력이 계속 그 씨를 성장하게 합니다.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세 단계가 28절에 나옵니다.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싹이 납니다. 싹이. 그 싹이 나더니 그 다음에는 이삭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이삭에 가득 찬 곡식이 되더라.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씨에 비유하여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는 처음에는 아무리 미약한 것 같이 보일지라도 또 우리는 별로 그 하나님 나라의 성장을 위해서 기여한 바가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뿌려진 씨를 자라게 하시고 돌보시고 기르시고 성장케 하셔서 처음에는 싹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 맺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신다. 그 다음 말씀도 겨자씨 비유인데 마찬가지 하나님 나라의 성장에 관한 말씀입니다. 3절에 보시면 또 가라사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꼬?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는 땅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나물, 이 나물이란 말은 관목을 말합니다. 슈럽을 말해요. 그러니까 겨자씨 나무가 세상 모든 나무보다 더 크다, 그런 뜻 아닙니다.
모든 관목들보다는 겨자나무가 커져서 큰 가지를 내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그 하나님 나라가 성장하면 그 하나님 나라에 흐르는 그 구원과 축복을 얻으려고 많은 길 잃은 영혼들이 하나님 나라로 찾아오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심겨진 씨와 같이 단계적으로 성장하고 가장 작은 겨자씨가 심겨졌지만 모든 관목보다 더 큰 나무로 성장하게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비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들려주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경외함과 신뢰함으로 잘 들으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게 됩니다. 사도 바울 같은 사람, 그 사람은 정말 하나님 나라의 비전에 사로잡힌 자였어요. 늘 그 비전을 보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현실은 얼마나 어려웠던지 좌절되고 낙심하고 절망적인 상황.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기가 의뢰한 하나님을 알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 의탁하고 평강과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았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12절 말씀이죠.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1장 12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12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343면, 신약성경 343면 디모데후서 1장 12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를 인하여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사도 바울이 평생 걸려서 복음의 씨를 지중해 연안에 뿌리고 다녔거든요. 근데 이 디모데후서가 쓰여질 그 인생의 말년에 모든 것이 암담한 것처럼 보였어요. 교회는 핍박을 당하고 유혹을 당하고 시험을 당하고 많은 이들이 믿음에서 떠나고, 그렇지만 눈에 보이는 현실 저 너머에 있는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그는 바라본 것입니다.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지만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가 있다. 뭐라고 했습니까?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합니다. 내가 뿌린 씨앗이 어디로 사라져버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씨는 심겨졌고 눈에 보이는 현실은 그 씨가 자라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로 씨는 자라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게 될 것이다. 길 잃은 새들이 나무 가지에 깃들이는 것처럼 불쌍한 영혼들은 하나님의 나라로 찾아 돌아올 것이다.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난 나의 의탁하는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저 여러분도 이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보고 굴곡과 기복과 부침이 있는 이 현실 저 너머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경외함과 신뢰함으로 말씀 따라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고 듣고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함과 신뢰함으로 듣고 깨닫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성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모든 것 의탁하게 해 주시옵소서. 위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고 듣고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멕시코의 김용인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에 있을 찬양 간증 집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육관 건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을 놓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